여러분, 오늘 이제 2교시 20과 배울 차례인데요. 우리 공부할 때 집중할 것 무엇이 있을까요? 짜잔! 첫 번째는 동물들의 이름을 알고 쓸 수 있다. 동물들의 이름 한국어로도 할 수 있는 거 오늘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 나는 뭐뭐뭐와 또는 뭐뭐뭐과 어디 어디에 갑니다. 우리 어디 어디에 갑니다는 그동안 배웠는데 나는 누구누구와 누구누구과 어디 어디에 갑니다. 긴 문장으로 할 수 있는지. 다음은 무엇 무엇을 타고 갑니다. 자, 우리 19과에는 무엇 무엇을 타다를 배웠어요. 20과에는 무엇 무엇을 타고 갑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무엇 무엇을 또는 무엇 무엇을 봅니다. 세 가지 문법과 동물들 이름에 대한 명사들을 배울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20과 동물원이에요. 동물원. 첫 번째 보이는 동물은 코가 긴 코끼리. 그 다음에 우리 엉덩이는 빨개 했던 원숭이. 목이 긴 짐승 기린. 자, 정글이나 동물원의 왕으로 불리죠. 동물들의 왕, 사자. 자, 사자처럼 용맹하지만 용감하지만 줄무늬가 있는 호랑이. 돌고래. 그 옆에 돌고래 보이죠? 돌고래로 유명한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어디 어디 땡땡 가보셨을 거예요. 자, 샌디에고, 잘못 얘기했어. 샌디에고. 자, 그리고 밑에 동물들을 먼저 볼까요? 물속에서 입을 크게 벌리고 물을 먹는 것 같다 그래서 우리는 하마를 물 먹는 하마 이렇게도 불렸어요. 자, 권투하는 장면 혹시 인터넷에서 우리 캥거루가 권투하는 장면 본 적 있나요? 쿡쿡. 자, 깡총깡총 튀는데 무척 귀엽게 생겼지만 실제로는 엄청 사납다는 캥거루. 캥거루 특징은 주머니가 있어서 주머니에 새끼 캥거루, 베이비 새끼 캥거루를 넣고 다닌다는 거. 자, 그 옆에 줄무늬가 있는 horse 말은 얼룩말이라고 하죠. 그러면 자, 먼저 문장들을 읽어봅시다. 선생님이 한번 읽고 나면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쫓아서 말을 하는 거예요. 자, 시작. 나는 친구들과 갑니다. 자, 여러분도 시작.
두 번째 문장, 노란 학교 버스를 타고 갑니다. 자, 시작. 세 번째, 우리는 코끼리를 봅니다. 자, 네 번째, 우리는 사자를 봅니다. 자, 시작. 다음 문장, 우리는 원숭이를 봅니다. 시작. 자, 마지막 문장을 보겠어요. 우리는 기린을 봅니다. 이제 문장들을 자세하게 공부를 한번 해보죠. 자, 그 전에 지난 시간에도 배웠어요. 받침이 있는 게 오면 그 다음에 과가 온다 그랬고, 받침이 없는 게 오면 와가 온다 그랬어요. 그럼 자, 과일, 일, 일, 리을 받침이 있으면 뒤에 과. 그럼 받침 없는 복숭아, 복숭아, 받침이 없어요. 복숭아, 와. 이거를 생각하면서 다음 공부를 해봅시다. 자, 읽어보세요. 나는 친구들 와일까요? 과일까요? 들. 받침이 있어요. 리을 받침. 받침이 있을 때는 과. 나는 친구들과 동물원에 갑니다. 그럼 다음 문장을 보면 나는 친구들, 들, 리을 받침이 있고 과 학교에 갑니다. 나는 친구들 과 어디요? 자, 비행기 탈 수 있는 어디? 네, 공항에 갑니다. 자, 우리 요즘 못 나가서 가고 싶은, 정말 가고 싶은 나는 친구들과 공원에 갑니다. 그럼 이제 다른 걸로 보겠어요. 나는 엄마, 마, 받침이 없어요. 그러면 와일까요? 과일까요?
와, 나는 엄마와 동물원에 갑니다. 그럼 나는 선생님, 님, 님 하고 받침이 미음, 과, 항구에 갑니다. 나는 동생, 생, 이응 받침이 있어서 과, 항구에 갑니다. 그 다음에 자, 받침이 또 있을 때와 받침이 없을 때 을이 올 수 있는지 를이 올 수 있는지, 받침이 있으면 을, 받침이 없으면 를. 그래서 노란 학교 버스, 스, 스, 받침이 없네요. 그러면 를, 노란 학교 버스를 타고 갑니다. 그럼 큰 트럭, 럭, 받침이 있어요. 그쵸? 기역. 그러면 큰 트럭을 타고 갑니다. 구급차, 차, 받침이 없어요. 를, 구급차를 타고 갑니다. 자, 지하철, 지하철, 철, 리을 받침이 있어요. 그러면 을, 지하철을 타고 갑니다. 다음 봅시다. 우리는 보긴 보는데 뭘 봐요? 코끼리, 리 받침이 없으니까 를, 우리는 코끼리를 봅니다. 자, 그럼 기린, 린 받침이 있으니까 자, 누가 해볼 수 있어요? 선생님이 말하기 전에 먼저 한번 해보세요. 읽어보세요. 자, 우리는 했어요? 자, 선생님이 해줄 테니까 방금 맞췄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기린을 봅니다. 을이었어요. 그럼 하마는? 이 옆에 왼편에 하마 그림이 보이죠? 자, 우리는 하마 뭘까요? 를 받침이 없으니까 를 봅니다. 교과서 연습 문제를 봅시다. 뜻이 맞게 번호를 쓰세요. 사자, 두 번째 있는 호랑이, 세 번째 기린, 네 번째 돌고래, 다섯 번째 원숭이, 여섯 번째 코끼리 중에 영어 맞출 수 있는 거 봅시다. 사자는 자, 선생님이 알려주기 전에 먼저 한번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 기다려줄게요. 다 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자, 사자, lion, 호랑이, tiger, 기린, giraffe, 돌고래, dolphin, 원숭이, monkey, 코끼리, elephant. 다 맞췄나요? 그럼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그림에 나오는 동물들의 이름을 쓰세요. 1번 뭐였어요? 1번. 네. 동물의 왕. 어? 어허. 순번을 잘못해놨네요. 자, 이것도 기다려줬습니다. 자, 다 되셨나요? 다 되셨다면 갑니다. 세 번째, 동물 그림을 예쁘게 그려보세요. 선생님이 기다려줄게요. 자, 코끼리 그림을 그렸고, 그 다음에 원숭이 그림을 그리고, 돌고래 그림을 그리고, 기린 그림을 그리고, 사자 그림을 그리고, 호랑이 그림을 그리고, 캥거루 그림을 그리고, 하마 그림을 그리면 돼요. 자, 다 그렸나요?
그림을 다 그리고 나면 여러분, 자, 선생님께 그린 그림을 부모님을 통해서 보내주세요, 여러분. 그럼 밑에 문제, 어떤 동물인가요? 손으로 이으세요를 봅시다. 코가 길대요. 1번에 뭐라고 써있죠? 코가 길다고 써있어요. 코가 길다고. 뭘까요? 코가 긴 동물. <gasps> 맞아요. 코끼리. 물에서 살는데요. 물에서. 물에서 사는 동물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응? 어디 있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저기 돌고래. 목이 길대요. 세 번째, 목이 긴 동물. 기린. 목이 긴 동물. 기린. 자, 나무 위로 올라가요. 원숭이. 동물들이 무서워한대요. 호랑이. 빈칸에 자, 글자를 쓰는 거예요. 갑니다. 고. 갑니다. 갔습니다. 갑니다. 갔습니다. 갑니다와 갔습니다의 차이가 뭘까요? 갔습니다는 어제 한 일. 갔습니다는 어제 한 일. 오늘 한 일이 아니고 어제 한 일. 뭐뭐 쌍시옷 씁니다. 자, 그럼 ride는 뭘까요? 탑니다. 탑니다. 그러면 rode 탔습니다. 봅니다. See. 봤습니다. 보았습니다. 또는 봤습니다. So play 놉니다. 놀아 played 놀았습니다.
자, 어려웠죠? 갑니다. 갑니다. 갔습니다. 갔습니다. 탑니다. 탑니다. 탔습니다. 탔습니다. 봅니다. 봅니다. 봤습니다. 봤습니다. 놉니다. 놉니다. 놀았습니다. 놀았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자, 뭐라고 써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볼까요? 자, 읽어보세요. 다음, 잘했어요. 친구들과 동물원에 갔습니다. 첫 번째 문장. 그럼 두 번째 문장은 여러분들 읽어볼까요? 네, 오, 좋아요. 노란 버스를 타고 갔습니다. 그럼 세 번째, 코끼리와 사자를 보았습니다. 다음 문장, 놀이터에서 놀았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동물원에 갔습니다. 노란 버스를 타고 갔습니다. 코끼리와 사자를 보았습니다. 놀이터에서 놀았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제는 친구들과 어디에 갔습니까? 어디에 갔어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저기 첫 번째 문장을 볼까요? 어디에 갔다고 돼 있어요?
자, 어디? 동물원에 갔습니다. 두 번째, 무엇을 타고 갔습니까? 노란 버스를 타고 갔습니다. 두 번째 문장에 써있죠? 세 번째, 어떤 동물을 보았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어떤 동물이요? 네, 어디 몇 번째 문장에 있죠? 아, 그렇죠. 세 번째 문장에 코끼리와 사자를 보았습니다. 라고 썼어요. 자, 마지막 네 번째, 어디에서 놀았습니까? 놀이터. 놀이터에서 놀았습니다. 이거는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자, 화면을 잘 보시고, 자, 문장을 쓰고 읽기 연습을 합니다. 그림 속에 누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세요, 여러분. 오, 저기 토끼 집에는 토끼가 보이고, 기린 집에는 기린이 보이고, 응? 저기는 사자 집인가? 사람 없는 집은 사자로 보이고 사자 집이고, 오, 악어는 악어 집이고, 사자는 집 밖에서 뭔가를 하고 있어요. 자, 봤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또 보고, 또 보고, 다시 보고. 자, 봤으면 옆에 193페이지에 2번 문제, 1번 그림에 맞게 선으로 잇고 문장을 써 봅시다. 토끼가 뭐라고 있을까요? 짠짠짠짠 그림을 봅시다. 그림을. 먹고 있는데 뭘 먹고 있죠? 아, 밥을. 토끼가 밥을 먹습니다. 그럼 사자는 지금 뭐 하고 있죠? 사자? 집에도 없고 밖에서? 저기 사자네 집 위에 뭐가 보이네요? 네, 공. 사자가 공을 어떻게 할까요?
맞았어요. 잡니다. 악어는요? 악어가 뭘 들고 있는데, 아, 저거 악어 칫솔인 것 같죠? 자, 그럼 악어가 이를 닦습니다. 다음, 기린 어디 있어요? 기린. <gasps> 저기 목이 긴 기린은 뭘 하고 있어요? 오, 물은 어떻게 하는 거죠? 예, 맞아요. 마십니다. 자, 그럼 선으로 연결했어요. 자, 다 보이죠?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토끼가 밥을 먹습니다라고 밑에 문장에 쓰는 것처럼 여러분들 공책에 사자가 그리고 악어가 기린이 무엇을 했는지 다시 써봅시다. 자, 시작이에요. 두 번째 문장 사자가
사자가 북을 치고 다람쥐 노래 부르고 원숭이가 춤을 추고 악어가 피아노를 칩니다. 이렇게 책 내용 적고요. 지금부터는 동물
동요를 불러보아요.
농장에 나오는 동요를 불러보겠어요.
동물농장.
동물농장이에요. 동물농장.
여러분 다 들었죠? 우리 동물농장 오늘 배운 동물들 생각하면서 한 번 더 불러보세요. 집에서 한 번 더 불러보세요.